선박공학 기초 및 용어 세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선박관련법과 기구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IMO, 두 번째는 IMSAS, 그리고 PSC. 아이엠에스에이에스는 IMO 회원국 감사제도이고요. 피에스씨는 Port State Control입니다. 어, 피에스씨는 기출에 나온 적이 있고 아이엠오도 관련된 내용이 기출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선급과 IACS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아이엠오는 International Maritime Organization입니다. 우리말로 국제해사기구라고 하고요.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간 해사 자문기구로 설립되었습니다. IMCO, 즉 처음에는 자문기구였기 때문에 강제성이 없었고요. 이후에 국제해난사고에 따른 선박 건조, 운항설비, 구명설비, 구조탐지 등의 표준화 및 효율화를, 효율화를 필요성을 인지했습니다. 따라서 천구백팔십이 년 국제적 업무 추진기구로 변경이 되면서 강행적 기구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름도 이때 아이엠오로 변경이 되었고요. 어, 유엔의 열두 번째 전문기구입니다. 표어는 Safe, Secure and Efficient Shipping on Clean Ocean입니다. 즉, 안전하고 효율적인 선박의 운항을 깨끗한 바다에서 한다. 뭐 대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엠오는 최상위 총회가 있고 그 아래에 어, 총회는 Assembly, 다음에 이사회 Council이 있고요. 그 아래 어, 위원회가 있습니다. 위원회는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committee입니다. Committee인데 어, 첫 번째는 법률위원회 LEG, 두 번째 해사환경보호 해양환경보호위원회 MEPC, 해사안전위원회 MSC, 기술협력위원회 TCC, 간소화위원회 FAL, 즉 LEG, MEPC, MSC, TCC, FAL, FAL 이렇게 다섯 개의 위원회가 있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친숙하게 다루는 엠이피씨와 엠에스씨는 어, 일곱 개의 전문위원회, 즉 위원회의 전문위원회, subcommittee로부터 기술적 지원을 받습니다. 위원회는 연 일에서 이 회, 아마 칠월 정도, 그리고 전문위원회는 연 일 회 어, 정기적으로 회의를 갖고요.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어, 가장 상위 조직인 총회, Assembly, 그 다음은 이사회 Council, 다음은 법률위원회 LEG, LEG, MEPC, MSC, TCC, FAL, FAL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엠이피씨와 엠에스씨는 일곱 개의 subcommittee로부터 기술적 지원을 받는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IMO 작업과 협력 관계입니다. 아이엠오에서 이루어지는 작업들은 위원회와 전문위원회를 통해 작업이 되는데요. 그 구성은 유엔, 전문 산하기구, 정부기구와 비정부기구, 회원국의 대표자들이 구성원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문서의 이행은 선급협회, 아이엠오의 회원국 감사제도, 아이엠에스에이에스에 의해서 어, 이행이 될 것이고, 항만국통제 피에스씨를 통해서도 이행되고 감시됩니다. 문서의 효력은 강제성 순서에 따라서 협약, 컨벤션, 의정서, 프로토콜, 결의, resolution의 순서대로 강력합니다. 협약, 의정서, 결의. 컨벤션은 여러 나라가 협정한 사항입니다. 즉, 강제 구속력이 발생하고요. 프로토콜은 관계국의 대표자가 IMO 회의에서 기록하고 기명한 국제문서입니다. 이 역시도 구속력이 있습니다. 다음은 resolution인데요. 어떤 국가나 단체가 어, 이런 것은 좀 통일하고 규제해야 되겠다라고 제의하고 아이엠오에서, 아이엠오에서 논의 및 채택까지 되어야 합니다. 강제 구속력은 없습니다. 컨벤션, 협약, 여러 나라가 협정한 사항, 의정서, 프로토콜, 대표자가 회의에서 기명, 기록하고 기명한 국제문서, 구속력이 있고요. 마지막으로 결의, resolution, 어, 이렇게 해야겠다고 제의하고 논의하고 채택된 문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어, 강력한 순서대로 협약, 컨벤션, 그리고 프로토콜, resolution 요 세 가지의 순서대로 강력하다고 했는데요. 그럼 협약에는 대표적인 협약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뭐 총 한 육십여 개의 IMO 협약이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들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가 흔히 아는 솔라스, 국제해상안전협약, International Convention for Safety of Life at Sea. 이게 유명한 타이타닉호 때문에 생겼던 것으로 알고 있죠. 그리고 다음은 ICLR, 국제만재수선협약, International Convention on Road Line. 세 번째로 COLREG, 국제해상충돌방지협약. 어, 이 COLREG에 따라서 어, lighting에 대한, 그러니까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 해상에서 이동을 하고 누가 좌측으로 피하고 우측으로 피하고 그 선박의 표기는 어떻게 할 것인지 등에 대한 규정이 COLREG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MARPOL, 국제선박 해양오염 방지 협약, 마지막으로 tonnage, 국제선박 톤수 측정 협약입니다.
그 가장 많이 다뤄지는 협약 중에 하나인 MARPOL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MARPOL은 총 여섯 개의 annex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annex는 기름의 오염, 기름에 의한 오염 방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기름은 원유하고 연료유 등 일반적인 어, 원유와 석유 제품, 석유류 등 그리고 그 폐기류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Annex 투는 어, 산적 유해 액체 물질에 의한 오염 규제입니다. 어, 앞에서 말한 원유나 석유 제품보다는 좀 더 강력한 물질들을 얘기합니다. Noxious Liquid Substance라고 하는데요. 뭐 이거를 벌크로 실을 때 적용을 받습니다. 별도 규정으로 IMO 코, 아이비씨 코드에 의해서 어, 구체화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어, 산적 유해 액체 물질은 폭발, 가연성, 부식성, 감염성, 방사성 물질들이 여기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Annex 쓰리는 포장된 형태로 선박에 의하여 운송되는 유해 물질에 의한 오염 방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대부분 MARPOL에서도 보면 정의상에 아이엠디지 코드에서 규정하는 해양 오염 물질 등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Annex 포는 오수에 대해서 다루는데요. 오수는 어, 화장실에서 나오는 물, 그리고 의료구역의 배수, 동물이 있는 구역의 어, 폐수를 얘기합니다. Annex 파이브는 폐기물입니다. Garage라고 하면, garbage라고 하는데요. 음식물 쓰레기, 생활 쓰레기, 각종 파손품 등 운송 중에 발생할 수 있는 폐기물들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Annex 식스는 대기오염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NOx, SOx, 입자, 오존층 파괴 물질 등 선박에서 배출되는 대기오염 물질을 다룹니다. 앞에서 아이엠오의 문서를 잘 이행하고 있는지, 어떻게 이행되는지를 말할 때 다루었던 내용인데요. 아이엠오의 회원국 감사제도입니다. IMO Member State Audit Scheme, 아이엠에스에이에스입니다. 주로 해사 안전 및 환경 보호와 관련된 국제협약의 효과적인 적용 및 이행을 위해서 시행을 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자발적 회원국 감사제도, 즉 voluntary 어, 로서 십오 년까지 이행이 됐고요. 십육 년도부터는 강제로 시행되면서 어, 이름이 아이엠에스에이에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IMO 회원국 감사는 칠 년마다 이루어지는데요. 즉 일 년에 이십오 개국씩을 감사를 시행을 합니다. 순서는 사전 질문서 작성 및 회신, 그리고 협력각서 서명하고 협의하고요. 그 다음 어, 심사 계획하고 임시검사 보고서 및 요약하고 중간검사 보고서 및 요약하고 완료 보고하고 지적사항 개선 계획 작성을 합니다. 즉, 뭐 지적사항을 받은 국가겠죠. 국가가 이런 식으로 개선을 하겠다는 계획서 작성하고 마지막에 피드백을 합니다.
다음은 항만국 통제입니다. 피에스씨라고 하는데요. Port State Control. 이 내용은 기출된 적이 있습니다. 그 자국에 입항하는 외국 국적 선박이 국제협약에서 요구하는 사항의 이행 여부를 항만 당국이 직접 가서 확인하고 점검하는 것. 즉 어, 우리나라에 배가 들어오면, 외국 국적의 배가 들어오면 우리가 가서 어, 너 MARPOL, 솔라스에서 요구하는 사항들이 잘 이행되고 있나 어, 검사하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피에스씨는 USCG, 그, 즉 미국에 입항하는 선박에 대한 자체 규정을 또 가지고 있으며 Qualship 이십일 제도를 통해서 어, 추가적인 USCG 검사를 없이 passing할 수 있도록 또 뭐 그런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다고 알고 있고요. IMSA는 호주의 어, 항만국, 호주 항만국에서 어, 관리하는 규정입니다. 우리가 익숙한 걸로는 IMSA에서 의장품이나 어, helicopter landing marking 뭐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음 주제는 선급입니다. 선급도 기출이 됐던 내용이죠. IACS와 더불어서 선급은 익히 알다시피 보험 및 선박의 등급을 정하기 위해서 십칠 세기 이후부터 해운업 및 보험업자들을 중심으로 영국에서 발생했습니다. 최초의 선급은 영국 선급으로 천칠백육십 년에 생겼습니다. 선급의 주요 업무는 선, 신조 선박의 건조감리, 즉 specification을 리뷰하고 어, rule and regulation이 잘 적용되어 있는지도 보고요. 그 다음에 각종 도면을 리뷰를 하고 어, 건조감리, construction monitoring을 합니다. 다음은 이급선의 증서를 발행합니다. 어, certificate와 acceptance document를 발행을 합니다. 그리고 선명록을 발행을 합니다. 선박이 어, flag에 등록되는 것을 함께 대행을 하고요. 그리고 규칙 및 제정을 발행을 합니다. Class rule과 requirement를 어, 만들고 배포하고 관리를 합니다. 그리고 정부 및 타 기관의 검사를 대행을 합니다. Flag Administration과 Port State Control의 어, 검사를 대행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품질을 보증합니다. 품질 보증이 필요한 보험사와 선주, 금융기관 등의 어, 이러한 자료를 제공하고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 각 야드들과 기술협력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JDP, Joint Development Project 등을 통해서 어, 새로운 기술, 새로운 선박이 생기면 어, 그 기술과 규정에 대한 협력을 합니다. 다음은 IACS입니다. 국제선급연합.
이고요. International Association of Classification Society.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생겼습니다. 주요 업무는 국제해사기구의 기술자문, 그리고 공통된 규칙, 그리고 해설 등을 발행합니다. 각 선급마다 규칙이 다르기 때문에 어, 이것에 대한 통일성과 해석이 필요할 경우에 발행을 하는데요. 공통된 규칙으로는 CSR, 그리고 Unified Requirement 등이 있고 해설서로는 Unified Interpretation, UI 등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현재 IACS의 멤버는 총 열두 개입니다. 최근에 특이사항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알엠알에스가 퇴출이 됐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어, 퇴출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에 터키가 신규 멤버로 등록이 됐습니다. 투르크 로이두 T U R K L O I D U 터키입니다. 현재 열두 개 멤버는 ABS 미국, BV 프랑스, CCS 중국, CRS 크로아티아, DMV 노르웨이, IRS 인도, KR 한국, LR 영국, NK 일본, PRS 폴란드, 리나 이탈리아, 터크 로이두 투르키예. RS, 그러니까 헷갈리는 게 세 가지 정도, 네 가지 정도 있는데요. CCS 중국, RS 첫 번째 CRS 크로아티아, R, RS 두 번째 IRS 인도, RS 세 번째 PRS 폴란드, 그리고 뚜르쿠 로이두 튀르키예입니다. 뚜르쿠 뚜르쿠 로이두 튀르키예. 이렇게 어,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